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우리 집은 밀양시 상동면 옥산리에 위치하고 있는 예쁜 전원주택 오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진입로 보고 계십니다. 우리 집은 약간 오르막에 올라앉아 있는 우리 집입니다. 이곳은 대지면적 241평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집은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예쁜 대문을 들어오면요. 네, 일부는 이렇게 또 깔끔하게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포장되어 있고, 그리고 배수가 굉장히 잘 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도로가 쪽에는요, 예쁜 그 펜스 울타리가 되어 있고, 그곳에 조장미 되어 있습니다. 네, 5월이 기다려지는 우리 그 담장이고요. 우리 집은 일반 목구조이고요. 1층 46평과 2층 11평이 있습니다. 총 51평 건축물이 있습니다. 이곳은요, 밀양 IC가 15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네, 그 밀양 상동역은 약 7분이고요. 부산과 대구에서 오시는 분들은 상동역에 차 주차하시고요. 네, 출퇴근하셔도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이쪽에 불 때는 방이 있고요. 불 때는 아궁이입니다. 뒤쪽에 연산홍 오래되어서 굉장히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봄이 되면 연산홍 꽃동산이 될 우리 집입니다. 앞쪽에요, 예쁜 남천이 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우리 집의 마당은요, 일부 포장이 되어 있고 일부는 잔디마당과 텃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관리하시기 딱 좋은 만큼의 평수와 또 예쁘게 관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오셔서 도배 정도만 하시면 살 수 있는 예쁜 집입니다. 네, 잔디마당에 디딤석 되어 있고요. 네, 테라스 앞쪽에도 보시면 햇빛 좋은 곳에 장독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이곳은요, 찜질방입니다. 전기로 할 수 있는 찜질방입니다. 겨울에는 주로 이곳에서 생활하셔도 되고, 이곳에도 여름에도 사용할 수 있게끔요. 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맥반석으로 지어진 건강에 너무나 좋은 찜질방 내부입니다. 우리 집은 현재 3km 태양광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로 크게 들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는 우리 집 가장 안쪽에 되어 있는 텃밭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텃밭이고요. 네, 자급자족 하시기에 적당한 크기인 듯합니다.
네, 관리 잘 되고 있는 우리 텃밭입니다. 우리 집은요, 네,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컨테이너 넓은 창고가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태양광, 그리고 찜질방, 그리고 불 때는 방, 또 이렇게 컨테이너 창고 있고요. 그리고 냉장 냉동되는 좋은 창고까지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전원생활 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집 외부 모습입니다. 네, 뒷마당에도 보시면요, 위에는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 바베큐장이 있고요. 냉장 냉동되어 있는 네, 좋은 창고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시골에 꼭 필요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한쪽은 냉장이고요, 한쪽은 냉동입니다. 네, 전기온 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에 뒤쪽에도 보시면은 미니 하단이 되어 있습니다. 네, 태양광 자리 밑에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네, 뒷마당은 그 자갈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집 방향은 네, 남동향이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따뜻하고요. 햇살 가득한 우리 집입니다. 바깥에 보시면 야외 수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텃밭에 물주기 좋고요. 그리고 테라스 밑에 보시면요, 네, 또 창고 있습니다. 네, 우리 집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1층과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데크 되어 있고요. 또 비가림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 그 쉴 수 있는 나무 탁자 되어 있습니다. 네, 현관에 들어서서 보겠습니다. 현관 널찍하고요. 네, 키 큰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네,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에 보시면요, 현관에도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나중에 거실에도 별도의 또 중문이 또 있습니다. 1층에는 방이 3개가 있고요. 넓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욕실이 2개가 있는 구조이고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네, 큰 방입니다. 방마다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네, 도배 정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네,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안방에 있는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다른 집에 비해서 굉장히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복도가 이어지고요. 네, 다용도실, 첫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우리 집에 1층에 네, 다용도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마당에도 창고가 있고 집 내부에도 다용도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거실에도 중문이 있기 때문에요. 네, 단열에 굉장히 좋습니다. 네, 1층의 내부 구조입니다. 층고가 좀 높기 때문에 개방감도 주고요. 네, 천정은 나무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배는 하셔야 될 듯 합니다. 우리 집의 사용 승인일은 2010년에 지어진 일반 목구조로 지어진 집입니다. 네, 아트월 보고 계시고요. 내부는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깨끗한 싱크대, 화이트 톤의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뒤쪽에 보시면 네, 다용도실, 두 번째 다용도실입니다. 이곳은 바닥에도 물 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는요, 계단을 한 몇 계단 올라가서 네, 2층이 있습니다. 1층보다는 약간 몇 계단 올라서서 있습니다. 네, 공용욕실이고요. 네, 이곳은 방이 총 두 개가 있습니다. 1층과 2층에 방이 총 두 개가 있고요. 방마다 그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방은 현재 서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방입니다. 다 방이 널찍널찍하고요. 네, 이곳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네, 남동쪽으로 창이 나여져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햇살 따뜻하게 네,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우리 집 방입니다. 네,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 밑에 미니 창고가 또 있습니다. 네, 나무 계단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우리 다락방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1층과 2층에 방이 3개가 있고, 네, 올라가는 난간도 되어 있기 때문에 올라가시면 경치 되게 좋습니다. 네, 다락방에는 보면 방이 2개가 있습니다.
네, 다락방 현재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또 저희 집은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일반 목구조의 이렇게 깔끔한 집입니다. 도배 정도만 하시면 될 듯 하고요. 또 대지도 적당합니다. 241평에 건평은 51평입니다. 방이 5개가 있고요. 오늘 총 매매 금액은 2억 4천에 나와 있습니다.